수도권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군부대에서 선제적 대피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국방부는 재난대책본부 이 단계를 발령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백재웅 기자가 전합니다.
십삼 일 자정부터 십사 일 오전 다섯 시까지 서울의 누적 강수량은 이백오십사 밀리미터, 경기는 삼백삼 밀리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까지 수도권은 오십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예상되며 강원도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충청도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추가적인 비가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전국의 세 개 시도에서 오백 세대 칠백삼십삼 명이 대피했으며 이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군 시설 피해도 수도권과 강원도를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육군 열여섯 건, 해군 네 건, 공군 두 건의 군 시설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와 함께 남양주 진접 일대 군부대 두 곳은 왕숙천 범람 전 선제적인 대피를 진행한 상태입니다. 국방부는 지난 십일 일 호우 대비 분야별 지침을 시달한 이래로 재난 대응에 힘쓰고 있습니다. 십삼 일 십팔 시 삼십 분부로 국방부 재난대책본부 이 단계를 발령했으며 선제적 대피와 출입 통제를 비롯한 안전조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우가 누적되며 산사태와 홍수 발생의 가능성이 증가함에 따라 인명피해 예방을 위한 대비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호우 피해 복구 지원을 진행할 때는 사전 지형 정찰과 안전장구 구비를 통해 장병 안전 확보를 우선적으로 살필 계획입니다. KFN 뉴스 백재웅입니다.